안녕하세요. 산소카페 마평뜰 대표 김용진입니다.
혹시 거의 모든 캠퍼들이 캠핑 용품 중에서 중요하지만 별로 크게 신경 쓰지 않고 생각 없이 구매하고 있는 제품이 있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캠핑에서 텐트와 타프를 고정할 때 꼭 필요한 단조팩과 망치, 그리고 데크팩 등 캠핑 공구들입니다. 텐트 구매할 때 또는 타프 구매할 때 따라오는 번들팩을 가지고는 첫 캠핑을 갔다가 팩이 쉽게 휘거나 뽑혀버려서 낭패를 보는 경우를 많이 보았습니다. 그런데 처음부터 스테인리스 재질의 최고급 팩과 망치, 타프용 따로 텐트용 따로 구매해야 안전한가요? 라는 질문을 들을 수 있는데요. 그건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은 마평뜰에서 판매 중인 제품 중에 합리적인 가격과 사람들이 실제로 사용해서 남긴 리뷰 평점 4.86, 총 리뷰 개수 1550개 이상을 가진 단조팩 세트가 있으면 안전에 대한 고민을 어느 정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세트 구성은 단조팩 10개, 밤에 팩에 걸려 넘어지지 않기 위해 팩 헤드에 끼워 사용하는 야광링, 그리고 팩 다운 시 필요한 묵직한 파운딩 해머, 마지막으로 깔끔하게 용품을 정리할 수 있는 파우치입니다. 단조팩은 20cm, 30cm 각 사이즈별로 필요한 세트를 선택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한번 사는 거 10년 쓸 좋은 제품, 그리고 프리미엄 사양으로 구매하는 게 이득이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취미로 시작한 캠핑을 10년 이상 갈지 2년 만에 끝낼지는 알 수 없는 노릇입니다. 그렇다고 번들팩으로는 1개월도 못 버틸 것은 확실합니다. 지금까지 단조팩 세트만 1만 세트 이상 판매하면서 공통적으로 사람들이 요구하는 것 크게 4가지 정도였습니다. 합리적 가격일 것, 둘째 튼튼하고 보기 좋을 것, 셋째 판매 페이지에 보이는 멋진 사진과 배송된 제품의 품질이 동일할 것, 그리고 빨리 배송될 것. 이런 요구들을 기본적으로 충족하고 좀 더 다양하게 데크팩, 야광 나사팩, 그리고 툴백 등 추가적으로 필요한 용품을 갖추어 나갔습니다. 현재 네이버 평점 4.86, 총 리뷰 개수 1550개 이상으로 실제 사용해보신 캠퍼들이 평가하고 있는 단조팩 세트입니다. 누가 뭐래도 이건 합리적인 선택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리고 안전을 위한 사이즈를 선택하기 위해서는 땅이 어는 겨울철에는 20cm를 사용해 텐트를 고정하고 30cm는 타프는 30cm를 사용합니다. 땅이 녹는 봄 그리고 비가 많이 오는 여름, 아직 땅이 얼지 않은 가을엔 텐트에도 20cm, 30cm, 타프 메인 폴대에는 40cm 팩을 사용하는 게 안전합니다. 좀 더 상세한 팩 사용법과 선택 요령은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합리적인 가격과 좋은 품질의 캠핑 용품을 대한 많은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그리고 저에게 연락하고 싶거나 제안하고 싶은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에 남긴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